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가고 싶은 이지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SPICE 심사를 준비하고 이행할 때 주로 어떠한 문제들이 발생을 하며 현실적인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있는지를 안다면 ASPICE를 적용하려고 할 때 우리는 미리 전략을 세워서 대응해 볼 수 있겠죠. 이번 영상의 마지막에는 어려움을 예방하기 위해 고려해야 할 것들 아홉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집중하시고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꽤 오래전인 이천십삼 년 발표 자료이지만 폭스바겐의 자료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폭스바겐은 일 차 소프트웨어 협력업체를 대상으로 직접 수행, 심사를 수행했던 결과를 분석했어요. 폭스바겐은 ASPICE 버전 이 점 사를 기준으로 지금의 브이디에이 scope인 히스 scope에 대해서 레벨 일에 심사를 했고 이천팔 년부터 십이 년에 걸쳐서 수행된 총 백여 개 정도의 심사 결과를 분석했어요. 협력업체의 등급 추세를 보면 녹색이 레벨 일이고 빨간색이 레벨 영이에요. 레벨 일인 협력업체는 조금씩 증가를 하다가 이내 점차 감소를 하는 모양을 띠고 있죠. 이는 협력업체의 수준이 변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폭스바겐의 심사 기준이 좀 더 강화된 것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ASPICE의 rating은 엔피엘에프라는 네 개의 알파벳으로 하게 되는데 F는 fail이 아니고 fully의 약어여서 제일 높은 점수예요. N과 P는 둘 다 오십 점 이하를 뜻하는데 N과 P의 비율로 그래프를 표현을 했네요. 그 결과 가장 취약한 영역은 소프트웨어 통합 테스트와 시스템 통합 테스트였고 사실 이 현재 시점에서도 테스트 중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이 두 개 영역이기도 합니다. 이는 아키텍처 설계가 미흡했을 수도 있고 적절한 환경 및 전략으로 테스트가 수행되지 않았을 수도 있는 거죠. 반면 N과 P의 비율이 비교적 가장 낮은 영역은 소프트웨어 요구사항과 문제 해결 관리, 변경 요청 관리예요. 폭스바겐은 요구사항을 사실 꽤나 구체적으로 주는데 아마 그래서 소프트웨어 요구사항의 점수가 상대적으로 괜찮은 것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폭스바겐이 문제와 변경 요청에 대해서 굉장히 타이트하게 관리를 해요. 협력업체도 자연스럽게 그 영역의 관리 수준이 괜찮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아마 문제 해결과 변경 요청 관리의 감점 중 상당 요인은 아마도 내부적인 문제, 내부적인 변경 요청의 관리가 미흡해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화면은 이천사 년 비엠더블유가 발표한 내용인데 폭스바겐과 동일하게 지난 심사의 결과를 바탕으로 일반적인 약점에 대해서 정리를 했어요.
엔지니어링 관점에서는 traceability가 사실 거의 안 되고 있고 소프트웨어 구현을 할 때 유닛 테스트가 고려되지 않고 있으며 상세 설계 시에는 전체 component가 아닌 복잡하거나 새로운 유닛에만 포함하는 등 대부분 불완전한 문제가 있다라고 해요. 프로젝트 관리의 경우에는 계획이 너무 러프한 상위 수준으로만 수립이 되고 프로젝트의 계획 대비 실행의 추적은 꽤 비공식적이고 비정형적인 방식으로 수행돼서 미흡하고 프로젝트 규모가 커서 서브 프로젝트가 존재하는 경우 이들을 조율하는 데 미흡하고 milestone 계획 중심으로 수행이 되어서 공수에 대한 계획은 누락되는 문제가 있다라고 합니다. 소프트웨어 품질 보증의 경우에는 꽤 적은 협력업체만 품질 보증 활동을 수행하고 있고 전통적인 품질 보증 관점이나 활동에는 소프트웨어 품질 보증을 고려하고 있지 않은 문제가 있다라고 하고 마지막으로 형상관리의 경우에는 프로젝트의 형상관리 저장소의 파일 구조를 정의를 하는데 그 파일 구조가 실제 프로젝트의 규모를 다루기에는 부적절하고 소프트웨어 코드 중심으로만 형상관리가 수행되고 있어서 문서 산출물은 누락되고 있으며 베이스라인에 대해서도 계획 수립이 되어야 하는데 거의 되지 않는 문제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intacs의 발표 자료인데 이 자료도 꽤 지난 자료이기는 합니다만 요구사항의 일반적인 문제는 불명확하고 불완전한 경향이 있고 요구사항의 명세 수준이 지나치게 솔루션 중심, 즉 설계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 요구사항의 도출 과정이 체계적이지 않다라는 문제가 있다라고 해요. 프로젝트 관리의 경우 계획과 계획 대비 결과에 대한 추적 관리가 체계적이지 않고, 않고 기한, 기능, 비용은 이미 결정되어 있고 오로지 품질만을 변수로 고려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 진행 중 어려움이 있을 때는 품질 관련 활동을 줄이는 등의 조치가 일어나는 것이 문제라고 합니다. 테스트의 경우 시험 전략이 체계적이지 않고 테스트라는 것은 사실 오류를 찾아내는 것이 목적인데 해피 케이스라고 부르는 올바른 기능 검증 그리고 coverage 달성에만 초점을 둔다는 것이 문제이고요. 품질 보증의 경우 독립성이 확보가 되어야 하는데 독립성을 고려하지 않은 채 개발자에게 수행하도록 남겨지는 경향이 있고 계획을 수립할 때 큐에이의 방법이나 수단에 대해서는 간과하는 경향이 있고 앞서 설명드린 프로젝트 관리 문제점에서 언급되었던 것처럼 일정의 압박이 있는 경우에는 품질 보증을 쉽게 희생자로 배제하는 것이 문제라고 합니다. 형상관리의 경우 종종 생략되기도 하고 소프트웨어는 하드웨어와 동기화되도록 일관되게 버전 관리가 돼야 하는데 이 부분을 종종 놓치는 것이 문제라고 합니다. 이러한 어려움과 문제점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컨설팅 및 심사 경험을 기반으로 고려해야 할 것들 아홉 가지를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 전체 심사 영역에 대해서 필요한 역할별 담당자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여러 테스트 단계별로 테스트 엔지니어를 정하고 형상관리와 품질보증 담당자를 잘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명이 하나의 역할만 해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 개 역할도 할 수 있는데 다만 큐에이 담당자의 경우에는 독립성을 유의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사용할 수 있는 자산으로 프로세스, 템플릿, 가이드를 갖추고 있다면 프로젝트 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 여러분들이 만약 레벨 일이나 이를 목표로 한다고 하면 공식적으로는 표준 자산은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회사의 표준 자산이 있다면 활용할 수 있는 리소스가 늘어난 것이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겠죠. 세 번째, 고객 요구 사항에서부터 개발 전체 사이클에 걸친 추적 관계 전략을 확보하고 이를 실제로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번째, 변경 요청, 특히 내부에서 발생되는 변경 요청 관리가 중요해요. 프로젝트 초기에 외부뿐 아니라 내부 변경 요청 관리 전략을 잡고 프로젝트에 적용해야지 됩니다. 다섯 번째, 네 번째와 비슷하게 문제점에 대한 관리, 특히 내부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에 대한 관리 전략을 초기에 잡고 적용하는 것이 필요하고, 여섯 번째, ASPICE를 적용하는데 반드시 도구, 즉 소프트웨어 툴을 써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수행해야 하는 활동이 굉장히 많고 정보가 만들어내는 정보가 방대하기 때문에 사람의 힘으로는 이 전체를 일관되고 무결하게 관리하는 것은 사실 너무나 어려워요. 그래서 적절한 도구를 선정하고 적용하는 것이 아무래도 필요합니다. 거의 필수적으로는 요구사항 및 개발 산출물 추적 관리를 하기 위해서 도어즈나 피티씨 같은 에이엘엠 솔루션들을 고려해야 되고, 일감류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지라나 레드마인을 고려해야 되고, 형상관리를 위해서는 에스브이엔이나 Git 등을 필수적으로 갖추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일곱 번째, 실제 계획에 따라 일을 하면서 실적을 잘 기록하고 정기적으로 계획을 업데이트하는 것이 필요해요. 그런데 ASPICE를 적용해야 하는데 계획 단계를 제대로 못 거친 상태로 무언가 해야 하는 상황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사실 굉장히 빈번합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일단 수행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잘 기록을 해두는 것이 필요하고, 남아, 그렇게 해서 남겨진 데이터들을 활용을 해서 지난 계획을 복원하든 아니면 다음 iteration을 시작할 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여덟 번째, 협력업체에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만약 개발이 포함된 협력업체가 있다면 그 협력업체도 동일하게 ASPICE에 따라 업무를 수행을 해야 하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협력업체와의 협업 수단으로 적절한 인프라와 도구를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아홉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인터뷰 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잘 준비하셨다고 해도 인터뷰에서 많은 어려움들을 느끼실 수 있어요. 심사원의 질문을 제대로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고, 인터뷰가 진행되다 보면 분명 내가 직접 한 것인데 기억이 안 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당황해서 잘못된 답변을, 잠, 잘못된 답변을 했다거나 생각하고 있던 것과 기억하고 있던 것과 다른 내용이 문서나 도구에 기록되어 있는 등 다양한 변수가 생기죠. 이러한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미리 인터뷰 스크립트를 구성해보고 인터뷰 훈련을 해보는 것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심사 대상, 심사 프로젝트 대상으로 컨설팅을 할 때 심사 직전에는 반드시 인터뷰 준비 연습을 하고는 하죠. 지금까지 총 아홉 개의 고려사항을 말씀드렸는데 지난 영상들 중에서 ASPICE 심사 시 중요하게 보는 세 가지 관점을 다시 한번 보신다면 이 아홉 가지를 왜 고려해야 하는지 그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에이스파, ASPICE 심사를 준비하고 이행할 때 일반적인 어려움과 문제에는 무엇이 있는지, 이러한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미리 고려, 고려해야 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의 내용에 대해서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제 블로그에 오셔서 여기 보이는 메모 게시판에 비밀, 비밀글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아래 보이는 회사 이메일 주소로 메일을 주셔도 괜찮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ASPICE의 역량 등급인 capability level을 한 단계 올라가는데 얼마나 걸릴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다음 영상도 계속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고요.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